한탄강 생태경관단지가 아름다운 꽃들로 가득 찼다는 소식입니다. 마지막 봄꽃을 기억하기 위한 시민들의 발걸음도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포천시 지질공원팀 최동원 팀장 연결해서 관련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포천시 지질공원 팀장 최동원입니다.
네, 포천시가 봄꽃 정원을 조성했는데요. 유채꽃과 메밀꽃 등이 가득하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준비하게 됐습니까?
수도권 내에서 이런 이제 뭐 몸도 마음도 힐링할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저희가 뭐 서울에서 약 한 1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곳을 저희가 그 꽃과 뭐 이런 자연을 볼 수 있는 곳으로 저희가 좀 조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어쨌든 요즘 환경 문제가 많이 좀 대두되고 있는데, 이런 탄소 저감 시설들도 같이 저희가 조성을 해서 우리 환경 부분도 좀 개선할 수 있는 부분까지 좀 염두에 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후기를 좀 보니까 꽃을 보러 왔다가 뜻밖의 즐거움을 만났다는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시민들의 반응이 좋은 이유가 또 있을 듯한데 어떻습니까?
음악과 함께하는 봄꽃 향연이라는 주제로 공연도 펼치고, 그다음에 그 다양한 뭐 먹거리와 지역의 이런 소상공인들이 활동할 수 있는 플리마켓, 포유마켓도 같이 좀 운영을 해서 뭐 꽃만 보러 오시는 게 아니라 다양한 문화 공연과 먹거리, 그리고 또 즐길 거리를 같이 준비한 게 이번 행사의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더욱이 좀 저희가 약 한 8만 평 정도 되는 규모입니다. 그래서 뭐 넓은 공간인데 여기를 한 번에 좀 돌아보시기도 걸어서 돌아보기가 쉽지 않아서 저희가 올해 특별히 이제 전기 자전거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기 자전거를 저희가 올해 시범 운영을 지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무료로 운영하면서 저희가 설문조사를 또 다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상당히 만족도도 높고, 그다음에 좀 늦은 봄이긴 하지만 이 많은 색색까지 꽃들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좀 좋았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전기 자전거를 타고 봄꽃들 사이를 달리는 기분 상상만 해도 즐거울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운영이 됩니까?
늦봄이고 여름으로 넘어가는 계절이긴 하지만 이 봄꽃들을 한번 좀 느껴보시기 위해서 한탄강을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더욱이 봄꽃정원 인근에는 저희 비둘기낭 폭포라든가 한탄강 하늘다리, 그리고 뭐 지질공원 전문 박물관인 한탄강 세계지질공원 센터가 있습니다. 반경 다 한 2km 범위 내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한탄강에 대한 지질학적인 가치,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도 같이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꼭 6월 18일 전에라도 한번 좀 방문하셔서 이 한탄강의 그 다양한 이 경관과 정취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포천시 최동원 팀장이었습니다.